천국과 관련된 두 번째 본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결국 우리에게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제시해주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러한 고난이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천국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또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제는 어린이와 관계하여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어제 본문을 통하여 천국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특정한 사람에게 열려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져 있고, 오히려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 우리가 이 사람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도 천국이 열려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더 보잘것없지만 그러나 그래서 오히려 의지할 곳 없는 그러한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곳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열려져 있는 나라임을 우리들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믿음, 그것의 두 번째 모습을 한번 살펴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예수님과 한 젊은 청년과의 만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청년은 훌륭한 인격의 소유자였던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고 물질적으로도 매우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부족할 것이 하나도 없고, 그래서 별로 다른 사람을 의지하거나 이렇게 이것저것 기웃거릴 필요가 없어 보이는 이 사람입니다. 그가 어느 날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묻습니다. 무릎을 꿇는다고 하는 것 보통 행동이 아닙니다. 가진 것이 많고 배운 것이 있고 또 부족한 것이 없는 이 청년이 무릎을 꿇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고 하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의 질문은 매우 진지한 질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생, 시간적으로 길고 긴 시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진정, 사는 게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오늘 예수님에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젊은이의 질문은 영원한, 100년을 산다, 1000년을 산다, 이러한 시간적인 의미가 아니라 좀 더 근원적인 질문으로서 삶이 무엇이냐, 진리의 참된 삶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묻습니다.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을 보아서 이 젊은이는 상당히 진지한 사람이었던 것으로 짐작이 되어집니다. 물질의 풍요로움 속에서도 정신적인 빈곤을 갖지 않는 보기 드문 젊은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요즘 세상에 이런 젊은이, 아니 요즘 세상에 이러한 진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저도 그렇고 과연 인생이 무엇이냐, 무엇이 참된 의미의 삶인가 라고 하는 진지한 질문을 우리는 얼마나 던지고 살아가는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어젯밤에 공동의회가 끝나고 큰 소식을 하나 들어서 그 밤에 여수로 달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아끼고 이런 젊은 목사들이 좀 더 많아져야 되겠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굉장히 아끼는 후배, 물론 이제 여기 와서 살면서 사귀었던 이제 후배입니다. 아주 젊은 목사지요. 그 목사의 소식을 어저께 밤늦게 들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산보를 그 자기 부인하고 하다가 손을 잡고 이렇게 교회 근처에서 산보를 하다가 갑자기 인도로 산보를 했습니다. 갑자기 차가 인도를 넘어서 이 사람들을, 두 사람을 쳐서 목사 부인도 참 굉장히 유능한 여자였습니다. 그 사람도 우리 장신대 학부를 나오고 신대원을 나오고 기독교 교육원에서 오랫동안 우리 한국교회의 재원이었습니다. 이 기독교 교육에서. 근데 한 7년 전에 여수에 있는 교회의 부름을 받고 와서 이렇게 사역하던 사람인데 그 부인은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습니다. 이제 목사님은 그 살아나고, 그래서 밤늦게 그 여수를 가서 이제 그 남자 목사를 그 남편을 이렇게 만나고 위로해주고 이제 밤늦게 저는 돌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밤새 이 잠을 자는지 뭐 깨는지 이렇게 밤잠을 설치면서 제 생각에는 계속해서 머리가 떠돌고 있는 질문이 여러 가지 질문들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느닷없이 가는 죽음을 보면서 자신 인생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문제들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랜만에 후배의 죽음을 보면서, 갑작스러운 죽음을 보면서 또다시 저의 가슴 속에서는 진지한 질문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는 게 뭔가? 우리 인생이 뭔가?
여러분들 얼만큼 인생이 무언가, 살고 있는 것이 무언가, 얼마나 진지한 질문들을 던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제 그 젊은 분의 한 그 죽음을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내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이게 최고다, 뭐 그거 아니면 안 된다 라고 매달리고 있는 그러한 일들이 이 목숨 앞에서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진지하게 다시 한번 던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 성경의 젊은이에게도 이 같은 질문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는 아마 아무런 문제 없이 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냥 평범하고 어쩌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에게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는 모르지만 그에게 이러한 진지한 질문이 생겼던 것입니다. 어떤 것이 사는 것인가? 그래서 그는 선생님이라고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고 있는 그 당시에 예수님에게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 선생님, 진짜로 산다는 게 뭡니까? 산다는 게 뭡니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는 그였지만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진지한 젊음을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은 이 젊은이의 삶의 모습을 귀하게 보시고 눈여겨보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의하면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 젊은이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21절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그런 젊은이로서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지만 그에게 그 삶에 대하여 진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이 젊은이를 보고 의외로 예수님은 사랑스럽게 보셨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지함을 잃지 않는 삶, 그 삶은 예수님이 사랑스럽게 보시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천국에 합당한 사람은 무엇보다도 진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계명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여겨서 그것을 준수하기 위해서 정말 인생을 진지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천국에 적합한 사람입니다. 저는 어제 그 사랑하는 후배의 부인이 그렇게 허무하게 세상을 떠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제 인생에 대해서도 질문을 했습니다. 도대체 나는 오늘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열을 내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지금 가장 귀하게 여기고 마치 목숨을 걸고 하는 것 같은 그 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진지한 삶에 있어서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가? 이 문제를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적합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인생을 진지하게 살아가는 질문을 던지며 살아가는 사람을 오늘도 예수님은 이 젊은이를 사랑스럽게 보셨듯이 그러한 사람들을 사랑스럽게 보십니다. 비록 시행착오를 겪을지는 몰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삶을 진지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천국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요즘 우리들 사회에서 이러한 진지함이 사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우리들에게 이러한 진지함이 있습니까? 이 젊은이와 같은 열정이 있겠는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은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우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기 위하여 천국에 적합한 사람들이 되기 위하여 우리 모두는 진지함을 잃지 않는 교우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가벼운 이 시대에 무거운 교회, 진지한 교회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찮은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말고, 소소한 것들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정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를 그 본질을 생각하며 좀 더 무거운 것에 우리의 진지함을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교회들이, 그 교우들이 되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고난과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는 그러한 우리 교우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 젊은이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젊은 청년은 그 순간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토록 진지했던 젊은 청년이 주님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리고 바로 그 이유가 결정적으로 그 젊은이로 하여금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 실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그가 가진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많았고 그리고 그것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포기할 수 없는 것, 그거를 오늘 이 청년에게는 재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이 청년만큼 많은 재산을 가진 분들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 가진 거 조그마한 거 가지고 있고 겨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이 청년처럼 뭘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이 청년에게는 재산이 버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는 무엇이 버릴 수 없는 것일까요? 그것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면 우상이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우상입니다. 가장 큰 우상은 오늘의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우상은 물론 돈이겠지요. 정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사회에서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건 돈입니다, 여러분. 불상에 절하는 것도 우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거는 그리 큰 우상이 아닙니다. 오늘 전 세계의 사람들을 가장 많이 사로잡고 있는 우상은 돈입니다, 여러분. 오늘 박근혜하고 최순실 사건도 이렇게 있고 이명박 전 대통령 잡혀가고 다 이게 뭡니까? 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크고 작은 돈 때문에 모든 일들을 거기에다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돈뿐만 아니라 내가 오늘 가장 예수님과 생각했을 때 예수님보다 더 우선적으로 택하는 것, 나의 신앙도 상관없다. 모든 것 앞에서 신앙도 힘을 잃어버리고 예수님의 고난도 그 힘을 잃어버리고 나로 하여금 나의 행동을 결정짓게 만드는 것, 포기할 수 없는 그것, 그게 우상입니다. 아무리 진지하게 산다고 해도 이 우상을 버리지 않는 이상 천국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합당한 사람은 진지함과 더불어 기꺼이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천국을 위하여 버릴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그러한 용기가 있습니까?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믿음은 진지한 믿음이요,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그 우상을 예수님 앞에서 천국을 위하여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부지런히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포기하고 그것을 버리고 천국을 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결단을 하게 만드는 그 믿음.
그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것이 돈이든 권력이든 명예이든 무엇이든지 재산이든 학식이든 건강이든 무엇이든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꺼이 버릴 용기가 있고 또 버릴 수 있도록 결단하게 만드는 믿음, 그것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게 만들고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돈, 우상을 섬기든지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우리의 우상을, 우리의 두 번째 주인을 스스로 던져버리는 결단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요원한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고난주간에 주님의 고난을, 십자가의 죽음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내가 버릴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생각할 수 있는 이 고난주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상을 버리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 우리에게 부족한 한 가지입니다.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귀에 들리는 아침입니다. 이것을 버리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열리는데 우리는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여 2000년 전에 그토록 진지했던 한 젊은이가 결국 슬픈 표정을 띠고 쓸쓸히 천국문 바로 앞에서 돌아서야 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 젊은이의 행동을 반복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교우 여러분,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그가 천국에 합당한 사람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이 음성이 우리 마음속에 메아리쳐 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그 음성에 응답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지 모르는 연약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을 진지하게 돌아보고 오늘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를 생각하고 오늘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것을 버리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에 아멘으로 응답하여 주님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열려진 그 천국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